자, 오늘도 시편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시편 팔 편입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읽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 시편 팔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영장으로 깃딧에 맞춘 노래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깃딧은 정확한 뜻은 모른답니다. 깃 사람들의 양식, 거기에 맞춰서 부른 하프에 맞춘 노래, 이런 의미라고 추정을 하는데요. 또는 히브리어의 가트라는 게 포도주 틀을 얘기한답니다. 그래서 포도 수확 때 부른 노래, 이런 의미로도 해석을 하고요. 이 시편 팔 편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또 인간과 피조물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인간의 존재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씀이죠. 여러분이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를 하나님을 배제해버리면 사실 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꾸 그런 시도들을 하지요. 진화론이라는 게 사실은 과학적인 증명된 사실이 아니라 추론인데, 창조론이 종교적이라는 이유 때문에 배제돼 버립니다. 학문에서는. 그래서 추론이 학문으로 받아들여져서 굉장히 혼란을 많이 주고 있는 상황이지요. 진짜 교육이라면 인간에 대한 창조론과 진화론을 두 개를 다 얘기하고 이런 썰이 있다 라고 하는 게 진정한 학문이 아닐까. 그냥 종교란 이유로 배척해버리고 가설 가지고 진화론이 곧 학문인 양 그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화론으로는 결정적인 문제가 종과 종의 연결을 증명하지 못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가설일 뿐이라는 거죠. 가설이 지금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가설이라고 얘기를 안 하니까. 창조과학자들의 강의를 이렇게 들어보면 참 재미있어요. 너무너무 재미있습니다. 오히려 창조론이 과학적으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당연히 창조론을 믿지만 이 세상은 인정하지 않지요. 일 절에 보면 주의 이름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주의 이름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그게 여호와라고 우리 성경에는 표현되어 있어요. 근데 히브리어로는 정확한 발음이 아니겠지만 제호바, 이건 사실 모음이 없는 단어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제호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모음을 안 썼냐 하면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되는 이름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에 표기는 하지만 성경을 읽다가 여호와라는 단어가 나오면 안 읽는 거예요. 발음을 안 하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부른 게 아도나이 또는 엘로힘. 이거는 하나님을 호칭이지 하나님 이름 자체는 아니거든요. 아도나이는 주님이라는, 주라는 뜻이고 엘로힘은 하나님이라는 호칭입니다. 정확한 이름은 아무튼 우리는 지금 여호와, 제호바 마음대로 부르지만 <laughs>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함부로 부를 수 없는 이름이었어요. 하나님, 사실 요 용어가 하나님도 있고 하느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또 다른 어떤 종교에서는 뭐 하늘님, 요 표현도 우리가 혼용해서 쓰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유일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뿐인 하나님, 하나뿐인 주. 그래서 하나님이고 하느님은 하늘님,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어떤 존재, 여러 가지 신일 수도 있지요. 그래서 우리 정확한 유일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정확하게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느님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 계명에도 세 번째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고 그랬어요. 함부로 일컫지 말라고 그랬어요. 십 계명 중에 일, 이, 삼 계명이 다 하나님에 대한 얘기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믿지 마라, 섬기지 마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상 만들지 마라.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여러분, 그 이름이라는 것은 그 존재의 가치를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이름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내 이름의 가치가 달라지는 겁니다. 이름이라는 것은 존재의 가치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는 우리 아버지 이름도 함부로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버님 이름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함자라고 얘기하고, 이름 앞에 황, 저희 아버님은 석자, 술자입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죠. 대통령 이름도 함부로 못 불렀어요. 그래서 각하라고 불렀죠. 요즘은 그런 말을 안 쓰지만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 이스라엘의 문화나 우리 문화에는 쉽지 않은 일이에요. 함부로 이름을 부르는 사이가, 이건 편한 사이에나 할 수 있는 일이지, 내가 존경하고 높이 봐야 할 분의 이름은 함부로 못 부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더더욱 더 그렇죠. 근데 지금은 마구 부르고 있어요. 이제는 이 한국 땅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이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시 하나님의 그 이름의 명예를 회복시켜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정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 야, 저 사람들 정말 멋있어. 우리가 좀 더 세상을 섬기고 희생하고 양보하고 배려하고, 그래서 정말 저 사람들이라면 인정할 수 있어. 근데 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래.
하고 그 명예가 다시 높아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명설교가들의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말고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지 그것을 좀 깨달아서 하나님 이름에 먹칠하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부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동안 안일하게 살아왔어요. 그저 우리끼리 예배드리고 우리끼리 교제하고 그러다가 또 사람 전도하고 그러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이름을 얘기할 수 없는 시대가 돼버렸습니다. 가게들은 교회 사람들 받지 않겠다고 그러고 교회를 향해 손가락질하고 하나님을 욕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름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많이 속상했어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다시 아름다워지도록, 다시 회복되도록 같이 노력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가 자연을 보면 정말 이런 감탄을 할 수 있어요. 온 땅에. 저는 사진이 취미 중에 하나인데 제가 찍는 사진의 피사체는 자연입니다. 사실 이 자연이란 말도 진화론에서 나왔어요. 스스로 자자에다가 글을 연. 그래서 스스로 있는 거, 오랜 세월 동안 진화되어 있는 거, 사실 하나님의 창조물이죠. 그 창조물들을 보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물론 한국의 금수강산도 우리가 다 못 가봤지만 참 아름답지요. 영상을 보면. 저는 처음 미국 땅에 가서 태평양을 바라보면서 캘리포니아의 산타모니카 비치라는 데를 누가 데리고 갔는데 와, 가슴이 뻥 뚫린 것 같아요. 물론 우리 동해도 봤지만 우리는 이렇게 금방 뭐가 보이잖아요. 거기는 그냥 끝없이 펼쳐진 바닷가에 그냥 바다가 펼쳐져 있어요. 와, 또 그랜드 캐년을 가고 그랜드 캐년만 유명한 게 아니더라고요. 브라이스 캐년, 앤틸롭 캐년, 자이언 캐년, 그냥 입이 쩍 벌어져요. 그 그랜드 캐년의 송명이란 시인이 뇌성마비 시인이죠. 그 사람이 그걸 보면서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를 사 절까지 불렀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마 한 삼십 분 이상 걸리지 않았을까. 근데 그렇게 부를 수밖에 없어요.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주의 이름이, 주님이 지으신 이 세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감탄할 수밖에 없어요. 뭐 미국뿐만 아니라 참 감사하게도 찬양 집회를 위해서 디아스포라 한인들이 흩어져 있는 거의 모든 나라를 가봤어요. 아프리카도 가보고 정말 입이 벌어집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솜씨들이, 하나님의 능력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감탄이 절로 나오지요. 근데 아름답다라는 그 말의 다른 번역에는요, 위엄이 넘친다, 크다, 장엄하다, 뛰어나다, 이런 표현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만드신 이 창조물들의 위엄, 우리는 지금 코로나를 통해서 또 태풍을 통해서 홍수를 통해서 그 위엄을 경험하고 있어요. 그게 아름답기도 하지만 정말 무서울 정도로 파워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절을 보면 그 하나님의 이름의 권능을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이름의 권능을 나타내는 방법을 얘기하는데 너무 재밌어요. 어린 아이들 젖먹이들을 통해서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파워를 하나님은 어린 아이들 젖먹이들을 통해서 나타내실 수도 있어요. 유명한 말씀 잘 알고 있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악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하나님의 약하심이 우리의 강함보다도 어마어마하게 더 강합니다. 그러니까 까불지 말아야 돼. 그 권능의 하나님 앞에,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창조물들 앞에 까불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 인간들이 에이아이를 만들었다고 너무너무 까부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도 하나님 바람으로 날려버리시더라고. 물에 잠기니까 아무 소용이 없어요. 바벨탑이 무너진 것처럼 하나님이 어린아이 같은 약한 힘으로 툭 쳐도 이 세상은 끝나고 맙니다. 여러분, 어린아이, 약한 자들, 이런 사람을 통해서도 강한 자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죠. 그래야 능력자죠. 이 절을 보면 우리가 까불지 말아야 할 이유를 분명히 깨달을 수 있어요. 그리고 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인간과 피조물과의 관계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아름다운 모든 것들을 우리를 위해서 만드셨어요. 사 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이간데, 인자가 무엇이간데. 사람이란 단어는 에노시라는 단어를 썼고요. 그건 연약한 존재를 의미합니다. 사람이 사실은 연약한 존재예요. 그리고 인자는 아담, 우리가 잘 아는 단어죠. 흙으로 만들었다는, 흙으로 만들어진 부서지고 깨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무엇이관데 우리를 이렇게 대해 주시는지 늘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아야 됩니다. 오 절에 보면 하나님보다 우리를 조금 못하게 만드셨지만 하늘의 달과 별, 소, 양, 들짐승, 새, 물고기 이 모든 것들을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주셨어요. 지난주에도 동물의 왕국 얘기했지만 여러분, 동물의 왕국이나 자연 다큐멘터리 영상 같은 거 보면 너무너무 감탄할 수밖에 없지요. 그걸 다 말씀 한마디로 만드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그 만물을 우리 발, 사람, 아담 그 아래 두셨는데 우리가 그걸 다 다스려야 되는데 우리가 다 컨트롤할 수 있었는데 타락 후, 죄를 지은 후, 죄가 세상에 들어온 후 전세가 역전돼 버렸어요. 이제는 그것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어요. 짐승들이, 해와 달, 별들이, 그리고 이 창조물들이, 자연이 때로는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위험한 존재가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하나님 앞에서의 내 존재의 가치, 의미를 깨닫고 무릎 꿇어야 돼요. 우리 하나님 앞에 까불지 마십시다. 하나님은 만드신 것들로, 우리 발 아래 두셨던 것들로 우리를 뭉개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최근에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다시 하나님 처음 만드시고 좋았다라고 표현하신 그 창조의 위계 질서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인간을 그렇게 만들어주신 하나님. 사실 인권, 인권 중요합니다. 인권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그 인권이 하나님의 권세보다도, 하나님보다도 앞서버리면 이 세상 질서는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동성애를 그렇게 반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무너지는 일이기 때문에 가정이 깨지고 사회가 혼란스럽고 모두가 고통스럽게 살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 창조의 위계 질서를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 아름다움으로 다시 돌아가야 돼요. 우리가 자연을 보면서 사람과의 관계를 보면서 야, 정말 아름답다. 하나님이 정말 멋지게 만드셨다. 늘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 상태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이 시편처럼 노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우리가 왜 고통스러우냐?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질서에서 벗어났기 때문이에요. 자꾸 하나님한테 덤벼들기 때문입니다. 나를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앞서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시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하나님 만드신 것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날마다 찬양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으로 회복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인간과의 관계도, 자연과의 관계도, 피조물과의 관계도 그것이 회복되도록 지금부터 우리 열심히 노력하십시다. 그게 행복이요. 그게 이 땅에서 천국처럼 사는 일일 줄 믿습니다. 아멘.